줄을 서시오. 음, 줄을 줄을 서시오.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. 정말 구라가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차트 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첫 번째 분할 매수, 두 번째 풀매수 금지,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비트코인 날봉으로 일단 보고 있는데 비트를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요런 박스권이 요렇게 만들어져 있어. 여기가 일 번 선, 이 번 선, 삼 번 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지붕이 되고 여기가 바닥, 그리고 이제 midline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현재는 이 midline을 깨고 밑에 내려오는 상태야. 근데 중요한 거는 비트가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횡보를 하고 있죠. 횡보. 단타를 치는 사람들은 추세를 긋고 롱 때리고 다시 이탈하면 숏 때리고 뭐 이런 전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란 말이야. 근데 이게 대응이 안 되는 사람들은 여기서 와 올라간다 사자했다가 물려서 나가고 어 내려간다 또 매도했다가 올라가서 또 나가고 약간 이런 식이 되기 때문에 근거가 명확하지 않은 사람들은 여기서 매매가 들어가지 않는 게 나아. 이거를 비트를 일단 날봉으로 보면 비트가 상승이 나오려면 일단 이 구름대 위로 올라가야 돼. 근데 못 올라가고 있지. 이때 빠지면서 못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이 수요가 들어오는 구간, 그러니까 반등이 나온 이 구간이 이 과거에 칠월 이십육일 날 이렇게 꼬리를 그리면서 모닝스타를 그렸던 요 자리야, 요 자리. 여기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 한 번의 상승 채널이 끝나고 나서 다시 뭐 조정을 하고 다시 한번 위로 가줄지, 아니면 이 상승 채널이 끝나고 나서 신저점을 갱신하면서 밑으로 내려갈지, 이거는 이제 우리가 관찰해야 되는 그런 거죠. 그런 거. 여기서부터는. 오케이? 자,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 일단 요거, 요 추세선을 뚫긴 뚫었어. 뚫긴 뚫었는데 두 번째로 요거까지 같이 뚫어줘야 돼. 이거 한 시간 봉이거든. 이거까지 뚫어줘야지 좋다라는 거지. 근데 지금은 또 횡보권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뭔가 어 우리가 그림을 그려준다면 거기에 맞춰서 매매가 들어갈 수 있지만, 내가 모르는 자리다 그러면 그냥 쉬는 게 나아. 여기서는 통으로 그냥 통으로 쉬고 방향에 나왔을 때 들어간 게 훨씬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거지. 뭔 말인지 알겠지? 자, 테더 도미넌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기서 약세 divergence가 뜨면서 하락이 온 상태야. 이 고점을 못 넘기면서 내려갔지. 이렇게 N파동으로 빠진 상태야. 그리고 이 넥라인, 요 넥라인에서 지금 뭐 왔다리 갔다리 저항을 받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어, 후행 span이 일단은 이 캔들 밑으로 내려와서 이 캔들의 저항을 받고 있다. 여기서는 일단 이런 식으로 빠져준다면 비트가 상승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, 약 반등이, 비트의 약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중요한 자리다라고 일단 보고 있어. 지금 같은 경우는. 어, 지금 나 같은 경우는 요 아톰이랑 그리고 이 티알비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요렇게 이제 세 개를 조지고 있는데, 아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롱을 쳤어. 어제인가 그저께인가 쳐가지고 열 배로 이제 백이십칠 퍼센트 먹고 나왔고, 아, 요런 관점으로 들어갔다는 건 이제 선물방에 우리가 공유를 한 상태야. 그리고 자, 비트코인 캐시도 일단 롱으로 이십 배를 해서 이백오 퍼센트 이렇게 먹은 상태고, 어, 비트코인 캐시 들어간 관점은 여기지. 여기서 이제 롱을 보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내가 선물방에 공유한 상태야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면은 누구든지 가능하다는 거야. 누구든지. 자, 내가 커뮤니티에 올린 게 이게 지금 꼬여거든. 꼬여. 진짜야. 이거 내가 리얼로 뭐 하는 거지 캡처 사진을 뭐 주워와서 이렇게 채팅한 게 아니라 카톡으로 내가 강의 다 들었냐 이해 가냐 이러는데 단톡방에서 물어봤어. 우리 지인들끼리 있는 방에서. 그러니까 강의 다 못 들었는데 이해는 간다고 하면서 이거를 보내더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 선물 강의 내가 지금 여기 보면은 지원 방법 써놨단 말이야. 그러니까 꼭 이거 공짜니까 이십칠 일까지, 이십칠 일까지 삼 일밖에 안 남았어. 무조건 가요. 무조건. 진짜 여러분 뼈와 살이 된다. 뭔 말인지 알지? 성태라 얘들아 안녕.